네 개의 기사로 유익한 아침을 함께 하시죠. 안녕하십니까. 동네방네 신문 읽어주는 기자 방효정입니다. 아, 어제에 이어 오늘도 하늘이 좀 뿌연 것 같습니다. 미세먼지 나쁨이라고 하는데요. 마스크 끼시고 꼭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미세먼지는 나쁨이지만 오늘 동방신기와 함께 기분은 좋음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기사 함께 보시죠. 오늘 첫 번째 기사는 금융 관련 기사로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이재명 대통령이 현재 금융체계는 가난한 사람들이 비싼 이자를 강요받고 있다며 금융계급제라고 지난달, 지난 십일월이죠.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과 관련돼서 어떤 논란이 있다는 건데, 이 취약자주 보호를 위해서 내놓은 지원 정책들이 오히려 성실하게 빚을 갚고 있는 사람들에게 형평성이 어긋나는 것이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는 기사입니다. 이 어떤 지원 정책이 있는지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금리입니다. 자, 대표적인 서민 금융상품인 햇살론 특례 보증상품 금리를 십오 점 구 퍼센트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로 공급한다고 합니다. 또 사회적 배려자에게는 또 구 점 구 퍼센트까지 내려서 공급한다고 하는데요. 이를 위해서 정부 재정은 약 사천팔백억 원 정도, 어, 사용, 사용될 것이다. 사용될 것이다. 어, 발음이 좀 안 되네요. 사용될 것이다. 투입된다라고 합니다. 또 두 번째로는 무엇이 있냐면 채무 지원도 나선다고 합니다. 이 채무 지원으로 새 도약기금이라고 있는데 이 새 도약기금은 배드뱅크 성격이라고 합니다. 이 배드뱅크는 보통 이 부실 채권 등을 회수해서 안정적인 금융시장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데, 어, 이 새 도약기금에 이 채무자들의 도박, 투자 채무가 포함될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이제 세 번째로의 지원 정책은 바로 대출입니다. 자, 새 도약론이라는 대출 상품으로 연 삼 퍼센트 기금으로 최대 천오백만 원 대출을 해주는 제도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제도 자체도 도덕적 해이를 가릴 수 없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시장에서는, 시장의 반응은 정부가 돈을 이렇게 갚아주다니 정말 이 상환을 하고자 하는 그 마음, 상환 요인을 약화시키는 것 아닌가라는 우려를 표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성실하게 빚을 갚는 사람들보다 연체 채무자들만 혜택을 볼 수 있다는 지적인 건데, 이 돈이 참 민감한 문제이지 않습니까? 이 형평성에 맞게 정책이 잘 실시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네, 이렇게 첫 번째 기사 보고요. 두 번째 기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두 번째 기사는 바로 이 기사입니다. 자, 이 기사는 팬데믹 이후에 엠지들의 움직임이 서울과 인천 등 수도권으로 쏠리고 있다. 더 이 쏠림이 심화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. 자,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일까요? 그 이유는 여기 나와 있는데요. 일자리나 교육, 문화 등 접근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자, 이 기사에서 나온 데이터들은 팬데믹을 기준으로 사 년 전과 사 년 후를 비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순유출 인구, 순유입 인구는 얼마인지를 비교하고 있는데요. 자, 서울은 총 인구는 감소했지만 엠지세대만 특히 증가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서울은 이백 퍼센트 넘게 순유입이 됐다고 하는데요. 어, 더 놀라운 것은 어디냐면요. 바로 인천입니다. 자, 인천은 최근 사만 육천이백사십오 명이 순유입되면서 증가율이 무려 천 퍼센트대입니다. 팔천오백 퍼센트를 웃돌았다고 합니다. 이 팔천오백 퍼센트가 웃돈 이유는 바로 서울과 근접해 있다라는 이유입니다. 그래서 서울 접근성과 신규 주택 공급, 상대적으로 낮은 주거비 부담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인다고 하네요. 어, 또 세종이나 충남, 대전 등 충청권 지역도 순유입 전환에 성공했다고 합니다. 여기 대전, 대전 많이 가시죠 요즘에. 대전은, 어, 총 인구는 마찬가지로 줄었는데 여기서도 엠지세대는 증가했다고 합니다. 바로 신도시 개발 등 여건 개선이, 어, 이 엠지세대의 순유입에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. 어, 늘어난 곳을 봤는데 반면에 줄어든 곳도 있습니다. 순유입이 없는 곳이겠죠. 어, 여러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 중에서도 특히 경상권이 전국에서 엠지세대 유출 규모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. 또 유입 규모가 또 큰 곳은 제주라고 하는데요. 제주도에 다들 여행만 가시나 봐요. 다 살러 가진 않으시고 여행만 가시는 건지 지금 제주도에서는 육천십팔 명 감소하면서 전국에서 가장 큰 감소율을 기록했다고 합니다. 어, 아무리 서울 집값 비싸다고 해도 이 엠지세대의 나이대가 스무 살에서 서른아홉 살까지 가지 않습니까? 이 세대들에게는 교육이나 일자리 등의 인프라가 아직까지는 더 중요해 보입니다. 서울이나 수도권이 조금은 더 잘 갖춰져 있다라는 생각에 서울의 유입, 서울로 유입되는 인구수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엠지인 저도 서울에 있는 걸 보니 어, 아직까지는 좀 수도권 쏠림 현상이 좀 더 가속화되거나 더 심해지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해봅니다. 네, 세 번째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.
세 번째 기사는 바로 이 기사입니다. 자, 머리숱 걱정. 이제 혼자만의 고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대통령이 직접 나섰기 때문인데요. 이재명 대통령이 이 탈모 치료를, 탈모를 생존 문제라고 규정을 하면서 건강보험 적용을 검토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이 이야기는 어제 진행됐던 보건복지부 어, 업무보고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. 자, 이 탈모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 이 현재 탈모 같은 경우에는 의학적인 이유로 생긴 원형 탈모에는 어, 치료, 이 치료에는 지원이 가능합니다. 네, 다만 유전적인 요인이, 요인으로 발생된 탈모는 지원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탈모가 의학적 치료와는 좀 연관성이 덜하다. 이건 유전으로 받은 것이다 라는 이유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대통령이 이 부분을 지적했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유전병도 유전에 의한 것 아니냐, 이걸 병이라고 할 것이냐 아니냐는 개념 정리 문제 아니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탈모도 좀 건보 지원을 검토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. 그래서 탈모가 옛날에는 좀 미용 문제라고 봤는데 요즘에는 생존 문제로 받아들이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, 뭐 무한대 보장이 너무 재정적 부담이 크다면 횟수나 총액 제한 등을 좀 검토를 해봐라 까지 구체적으로 좀, 어, 지시를 내렸다고 하네요. 이뿐만 아니라 이날 진행됐던 이 보건복지부 업무 보고에서는 중요한 발언이 몇 개 있었는데 몇 개만 좀 말씀, 말씀을 드리면 최근에 또 이슈가 됐던 게 응급실 뺑뺑이 문제가 있었죠. 그래서 이에 대해서도 해결 방안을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대책을 얼른 마련해 와라 라고 지시를 내리기도 했고요. 또 진료비 허위 청구 등 행위와 관련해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특별사법경찰 권한을 부여하기도 했습니다. 또 여기서 보시면 업무 보고 자체가 요즘 좀 생중계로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도 넷플릭스란 단어를 언급하면서 넷플릭스보다 요즘 좀 재밌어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, 쇼츠를 보면 좀 생중계 과정에서 뭐, 뭐 의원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좀 질책을 받는 모습들이 나오고 좀 이 부분이 비판받기도 하는데, 이에 대해서는 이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요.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해라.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게 진짜 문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허위 보고나 왜곡 보고를 하지 말라라고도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네, 이 복지 문제는 우리 삶에서 좀 떼어놓을 수 없는 문제이지 않을까요? 어, 이번 회의, 이 지난 어제 진행됐던 이 회의에서 우리 삶에 꼭 필요했던 여러 가지 현안들을 좀 다뤄봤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와 관련돼서 좀 구체적인 대응 방안이 얼른 나와서 이 동방신기에서 꼭 소개해드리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의 마지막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마지막 기사는 바로 이 기사입니다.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 일론 머스크가 아주 팔을 우상향으로, 어, 이 상향으로 들고 있죠. 바로 자신의, 어, 이제 뭐라고 할까요? 어, 돈, 자신이 가진 돈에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있다는 걸 표현한 것 같은데, 머스크, 일론 머스크가 지구 최초 조만장자 되나라는 제목입니다. 아, 저 억만장자까지는 들어봤는데 조만장자는 좀 생소한데, 자, 어느 정도 있어야 조만장자가 될 수 있을까요? 바로 순자산 가치가 육천칠백칠십억 달러라고 합니다. 당연히 조만장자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했을 때 조 단위가 나야 됩니다. 자, 얼마 정도 되실 것 같으세요, 여러분? 육천칠백칠십억 달러. 이 달러는 무려 구백구십팔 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거의 천조가 넘어가죠. 그래서 천조 달러의 돈을 가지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될 것이다 라는 기사인데요. 이 기사의 뒷면에는 어떤 또 이야기가 있냐면, 최근에 에이아이 거품론 때문에 빅테크 기업들이 아주 쪼그라들었습니다. 그래서 주가도 많이 하락했지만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 테슬라의 주가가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좀 올랐다. 그 과정에서 일론 머스크의 자산도 좀 늘어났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이 에이아이 거품론 속에서 테슬라는 자리를 지킬 수 있었냐면요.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인공지능 자율주행 서비스인 로보택시이고요. 두 번째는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자리 잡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스페이스X는 이제 우주, 우주 발사와 같은, 어, 그런 사업을 다루는 일론 머스크의 기업이죠. 이 스페이스X는 내년 기업 공개 아이피오를 추진 중인 가운데 이제 최근 내부 지분 매각 과정에서 기업 가치를 팔천억 달러, 이거 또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천백칠십육조 원으로 평가받았다고 합니다. 엄청나죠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, 이 스페이스X도 테슬라만큼 상장이 된다면 엄청난 가치를 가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또 기대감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. 네, 뿐만 아니라 또 일론 머스크가 되게 잘 나갑니다. 또 두 번째 다른 기업도 있죠. 인공지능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의 가치도 가파르게 상승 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신규 자금 조달을 논의 중인데 기업 가치 평가액이 기존 평가액의 두 배가 넘는 이천삼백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 네, 어, 정말 이 테슬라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쓰고 있다는 기사를 오늘 아침에 봤습니다. 어, 어제만 해도 사백팔십구 점 팔팔 달러에 맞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에이아이 거품론 위기 속에서도 일 년 만에 또 사상 최고치의 주가를 만든 이 테슬라, 앞으로의 행보도 정말 기대되고요. 아, 테슬라의 주식을 얼른 담아, 더 담아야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의 기사를 좀 같이 알아봤습니다. 금융계급제, MZ 수도권 쏠림, 그리고 탈모 건보 적용 검토, 또 일론 머스크 조만장자 되나 이 이야기였는데요. 오늘도 유익하셨길 바라며 내일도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